안녕하세요, 박샥입니다. 일단 먼저 오늘은 부득이하게 나레이션으로 진행하게 된 점 죄송하게 되었습니다. 촬영할 때 설정을 잘못했는지 사운드가 거의 다 날아가 버려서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고려왕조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공양왕과 최영장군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경기도 고양이고요. 고려 마지막 왕 공양왕의 무덤과 최영장군의 무덤이 있다고 해서 와보았습니다. 일단 최영장군 묘부터 가볼 거고요. 가기 전부터 벌써 비석이 하나 보이는데요. 최영장군의 명언이죠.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아마 아시는 분도 많을 건데요. 요새 보통 사람들은 황금보기를 돌같이 못하죠. 일단 저부터. 당시 부정부패가 만연한 고려 말인데 고려 무신 넘버원이면 엄청난 생활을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생 청렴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비석을 보다가 밑에 뭔가 하나를 발견했는데 만두가 있었네요. 누가 먹다 버린 것 같기도 하고. 명언이 적힌 비석 아래에 있어서 바로 치워버렸습니다. 얼음 사이에 있어서 냉동만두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편의점이나 군대에서 많이 먹었던 찐 자연산 냉동만두가 여기에 있었네요. 비석 뒤쪽에는 최영 장군의 연표가 나오는데 수많은 전투를 하며 무신의 삶을 살았던 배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석 있는 곳에서 최영 장군의 무덤까지는 걸어서 10분 정도 더 걸렸는데요. 날이 아직 많이 춥고 눈이 자주 와서 그런지 비포장이라 조심히 걸어가야 했습니다. 최영 장군은 특히 여말선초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데 용의 눈물부터 해서 정도전, 육룡이 나르샤, 태종이방원, 제가 생각나는 것만 4개 정도 되는데요. 또 성계다, 또 방원이다 하면서 좀 지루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무래도 그 시대 때 고증도 잘 되어 있고 여말선초의 스토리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소재로 많이 쓰이고 있지 않나 싶고요. 최영 장군의 묘에 가기 전에 안내판에 도착을 했고요. 글의 내용을 보시면 위화도 회군을 막지 못하고 이성계에게 체포되고 유배되어서 처형되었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옆에는 묘 입구라는 비석이 있었고요. 이 비석 뒤에 보이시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최영 장군의 묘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최영 장군의 묘에 도착했고요. 최영 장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망해가는 고려의 마지막 충신이고요. 고려 말 전국 곳곳의 왜구의 침공들을 격파하고 여러 전투와 여러 난까지 진압한 무패의 장수이고 게임으로 치면 거의 만렙에 가까운 인물입니다. 최영 장군의 비극의 시작은 요동정벌부터 일어나게 되고요. 명나라가 천령 이북의 땅을 내놓아라는 말에 반발한 최영이 당시 고려의 왕이었던 우왕에게 요동정벌을 요청하였고 요동정벌을 반대하는 이성계와 충돌하게 되며 관계가 틀어지게 됩니다.
최영은 반대를 무릅쓰고 무리하게 고려군을 개경에 최소 병력만 남기고 출정시키게 되는데, 여기서 좋지 않은 선택을 하게 되는데, 최영은 개경에 남고 군사지휘권을 이성계에게 주며 출정을 강행하게 합니다. 결국 이성계는 요동정벌을 하러 갔다가 돌아오게 되고 그 유명한 위화도 회군이 일어나게 되는데, 거의 고려의 전체적인 군사들이 회군을 했기 때문에 이성계가 개경을 정복하기에는 매우 쉬웠을 것 같습니다. 결국 최영은 이성계에게 잡힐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고려의 시대는 끝나게 됩니다. 이성계와의 전투에서 처음으로 패배하게 되어 쓸쓸히 퇴장하고 맙니다. 최영 장군의 무덤은 보시다시피 양쪽에 문인석 두 개가 있고, 위편에 있는 묘는 최영의 아버지인 최원직의 묘, 아래 묘가 최영 장군의 묘입니다. 날이 추워서 그런가 뭔가 더 고요하고 쓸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최영 장군은 평생 사사로운 욕심이 없었다면 자신의 묘에 풀이 나지 않을 거라는 유명한 말을 남긴 일화도 있는데, 그의 유언대로 무덤에 풀이 자라지 않다가 400년이 지나고 풀이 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최영 장군의 묘에서 10분 정도 차를 타고 가면 있는 고려의 마지막 왕 공양왕의 묘에 가는 중인데요. 참고로 공양왕의 묘는 두 개가 있는데 여기 고양에도 있고 강원도 삼척에도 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마지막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양왕은 고려의 마지막 군주이고 한 왕조의 마지막 왕은 항상 비극을 겪게 되죠. 공양왕은 이성계에 의해 고려의 왕으로 추대되고 소위 말하는 허수아비 왕이죠. 나름 이성계를 견제하며 정몽주와 같이 고려에 부흥을 일으켜보려고 했지만 결국 유배된 뒤 처형당하는 안타까운 인물이고요. 공양왕릉에 도착했고 설명이 있는 안내판이 보이는데요. 고려말 왕위를 박탈당하고 조선 초에 다시 왕으로 복권되어 왕릉이 되었다는 내용이 있고요. 생각보다 왕의 묘라 그런지 규모가 꽤 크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멀리서 찍으려다가 잘 안 보여가지고 가까이서 찍어봤습니다. 왼쪽이 공양왕의 묘이고 오른쪽이 왕비의 무덤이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뒤쪽에도 묘들이 있는데 공양왕 외손들의 묘라고 합니다. 왕이 되기 싫어했다는 공양왕의 스토리가 있는 내용이고요. 이 공양왕의 뜻도 참 안타까운 게 공손할 공에 양보할 양이라는 뜻으로 이성계가 내린 존호고요. 말 그대로 공손하게 양보하고 자리를 내놔라는 말이겠죠. 나름 반이성계파인 이색과 정몽주 등과 합세해 이성계 세력을 대항하는 노력도 있었고요.
이성계가 개경에 없는 틈을 타 이성계 세력들의 인물인 정도전, 조중 등을 귀양 보내며 패기를 한번 부려봤지만 이미 군은 이성계의 세력들이 다 장악하고 있었고 자기도 역시 전임 왕들처럼 쫓겨날 거라는 생각 때문에 확실하게 뭘 하지를 못하게 되죠. 결국 이성계의 세력의 제거에 실패하게 되고 이방원이 정몽주를 살해하는 결정타를 날리게 되며 공양왕은 고립되어 고려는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결국 고려의 마지막 왕인 공양왕은 이성계에게 모든 전권을 물려주게 되고 유배를 가게 되고 처형을 당하게 되는데요. 처음에 유배를 강원도 원주에 갔다가 삼척에 가서 처형을 당했다고 하는데, 근데 제가 왜 삼척에서 처형을 당했는데 왜 무덤이 이곳 고양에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이게 두 가지 썰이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삼척에서 처형당한 뒤 조선왕조 때 다시 추봉되면서 이곳 고양으로 무덤을 이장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삼척에서 탈출한 뒤에 고향까지 도망쳐 나와 이곳에서 사망했다는 그런 썰도 있습니다. 오늘 고려왕조의 마지막 중요한 인물이었던 최영 장군의 묘와 그리고 공양왕의 묘를 이곳 고양에서 볼 수 있었고, 좀 신기했던 거는 두 묘가 다 이곳 고양 서로 좀 근처에 있어가지고 조금 그게 신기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이곳 고양이 뭔가 고려의 마지막을 <laughs> 상징하는 것 같은 그런 도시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